내가 가는 길이
괜찮아요. 우리 선수들 오늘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다음 경기 내일 바로 이어지는 경기 더 힘낼 수 있도록 격려의 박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멀지라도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자, 아, 오늘 경기 뭐 참 경기 초반부터 잘 안 풀리는 경기. 네, 하지만 우리 선수들 힘내라고 끝까지 남아서 응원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 덕분에 자, 내일은 반드시 승리해 줄 거라 믿습니다. 자, 뭐 승패는 아쉬워도 네, 아쉬움은 빨리 잊어버리고 내일부터는 다시 한번 또 멋진 승리 최강기아, 네, 그래도 일 위야 걱정하지 말고 우리 선수들 믿고 늘 오늘처럼 신나고 즐겁게 그리고 승리하는 경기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멋진 공연과 응원을 함께 해준 우리 타이거즈 치어리더 호걸이, 엠씨 영호 그리고 응원단 스태프들에게도 수고했다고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날씨가 굉장히 더웠다 추웠다 오락가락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네, 내일은 또 당, 여러분들과 함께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내일 다시 한번 승리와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이거즈 응원단 응원단장 서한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